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삶을 빛나게 해줄 지혜로운 이야기들을 나누려 합니다.
인생의 여정에서 우리를 성장시키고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이끌어줄 소중한 교훈들을 함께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길을 잃는다는 것은 새로운 길을 찾을 기회다 라는 격언을 생각해 봅시다. 인생에서 우리는 종종 길을 잃었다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좌절하지 마세요. 방황 속에서 우리는 예상치 못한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고 더욱 성장할 수 있습니다. 마치 탐험가가 지도를 잃고 새로운 대륙을 발견하는 것처럼 말이죠.
두 번째로, 어제와 똑같이 살면서 다른 결과를 기대하는 것은 정신병 초기 증세다.
라는 아인슈타인의 명언을 되새겨봅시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과감하게 도전하세요. 작은 변화가 놀라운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새로운 시도는 우리를 성장시키고 더 나은 삶으로 이끌어줍니다. 세 번째로 가장 위대한 영광은 한 번도 실패하지 않음이 아니라 실패할 때마다 다시 일어서는 데 있다 라는 격려의 말을 기억합시다. 실패는 끝이 아니라 성장의 과정입니다. 실패를 통해 배우고 더욱 강해질 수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는다면 당신은 위대한 성공을 거머쥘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인생은 자전거를 타는 것과 같다. 균형을 잡으려면 계속 움직여야 한다 라는 아인슈타인의 또 다른 명언을 떠올려 봅시다. 멈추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세요. 끊임없이 배우고 도전하고 성장하는 것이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불씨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존재입니다. 용기를 내어 앞으로 나아가세요. 여러분의 빛나는 미래를 응원합니다.